네, 다시 마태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성령, 왜 거룩의 영이라고 불렀는지 우리가 계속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2장 32절을 보시면 여기 다시 성령, 하기오스, 프뉴마 하나님께서 나타나십니다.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이 마태복음 12장 32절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거룩의 영, 성령. 예수님은 명백하게 말씀하시기를 누구든지 나를 말로 거역하면 용서를 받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성령, 거룩의 영을 말로 거역하면 용서를 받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어요. 자, 왜 여기 이런 표현이 나타났을까요? 여기 분명히 성령, 거룩의 영을 말로 거역하면, 왜 예수님은 거역하면 용서를 받을 수 있는데 성령 하나님을 거역하면 용서를 받지 못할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논란거리가 된 말씀이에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하나님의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우리에게 나타내시는 분이십니다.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요한 16장 14절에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에게 알리겠음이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영광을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전달하시는 분은 성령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면장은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만들어졌어요. 그런데 그 사면장, 용서하는 그 사면장을 실제로 전달하시는 분은 성령이세요. 용서를 했느냐 안 했느냐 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용서하신 그 은혜를 전달하는 성령님을 거역하면 그건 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무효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령을 거역하고 거절하는 것은 더 이상 어떤 다른 방법도 없이 그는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욕하고 저주하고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를 언제든지 용서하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반역하고 하나님을 욕하고 저주할지라도 그분은 우리를 용서하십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용서를 마지막으로 전달하시는 성령을 거역하면 그 용서해 놓은 것이 다 수포로 돌아가고 그리고 더 이상 희망이 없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우리 모든 사람의 운명은 우리 자신이 결정합니다. 그것을 우리가 흔히 믿음이라고 그래요. 여러 번 말씀드렸죠? 믿음의 본래 의미는 맡긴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십자가의 용서에 나 자신을 맡기든지 아니면 내 스스로 내 죄를, 내 인생을 결산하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가져다 주시는 것이 용서의 사면장을 전달해 주시는 분이 성령님이시라는 사실이에요. 사면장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전달자라는 것입니다. 끝까지 그 용서의 사면장을 거절하면 그 다음엔 달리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성령을 거역한다 하는 말씀은 용서를 거역하는 것을 가리켜요. 용서를 거역하는 것. 용서를 거절하는 것입니다. 그 일을 성령님이 계속해서 마지막 거절할 때까지 계속해서 호소하고 호소하고 호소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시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래서 요한은 이것을 사망에 이르는 죄라고 표현했어요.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는 예수님이나 하나님을 거역하고 욕하고 저주할 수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용서하십니다. 근데 문제는 그 용서를, 그 용서 그 자체를 거절하는 것입니다. 흔히 사람들이 묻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었는데 중간에 타락했다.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희망이 없다. 왜냐하면 히브리서에 말하기를 한 번 은혜를 맛보고 하나님의 성령에 참여한 바 된 사람이 타락하면 다시는 회복할 가능성이 없다. 히브리서 6장 4절부터 있는 말씀을 보면 한 번 비침을 얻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 능력을 맛보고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케 할 수 없나니 이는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현저히 욕을 보임이라. 여러분, 이 말씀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것은 마지막 상태입니다. 성령을 거역한 마지막 상태를 말하지 중간 얘기는 아닙니다. 결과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은 끊임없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용서의 가슴으로 돌아오도록 호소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이세요. 다시 한번 사도행전 5장 30절과 31절을 봅니다. 분명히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예수를 다시 살리셔서 임금과 구주를 삼으신 것은 그 임금 되신 주님께서 성령을 보내셔서 너희에게 회개와 죄사함을 얻을 수 있도록 성령을 통해서 회개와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임금과 구주를 삼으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께서 임금이 되신 것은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우리를 용서하신 분이 임금이 되셨어요. 판사가 되셨어요. 재판장이 되셨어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소위 어떤 분들이 설명하는 것처럼 변호사가 판사가 된 것입니다. 그것은 무조건 용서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그 죄값을 다 치르셨기 때문에 사건 어떤 죄가 올라와도 무조건 그것은 용서입니다. 그런데 다시 말하자면 그 사면장을 전달하는 분이 성령님이세요. 용서는 다 끝났는데 용서를 거절하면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그것이 여기 히브리서 6장 4절로 6절에 말씀하신 그 말씀이에요. 끝까지 거절한 것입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구원을 얻지 못하는 것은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지 않아서 용서를 거절해서 구원을 못 얻는 것이 아닙니다. 본인이 하나님의 용서를, 성령의 호소를 끝까지 거절한 상태로 굳어진 상태를 말합니다. 그것이 성령을 거역한 죄의 결과예요. 그것은 어느 누구도 어찌할 수 없습니다. 본인이 선택한 그대로를 하나님은 받아들이시고 그 본인의 거절대로 결정하실 수밖에 없으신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마태복음 25장 41절에 저주를 받은 자들아 라고 말하는 그 저주를 받았다는 말에 그것은 분명히 수동태예요. 저주를 받아, 히브리 말로는 아라르라는 동사인데 그거는 자신을 어디다 묶는단 말이에요. 자신을 사단에게, 죄에게 자기를 묶어주십시오. 그리고 나를 행복하게 하십시오 하고 자신을 맡겨서 묶여진 자란 뜻이에요. 히브리 말로 읽으면 그렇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본인이 술이나 마약이나 죄악에, 세상의 돈과 명예, 탐욕에, 정욕에 자기를 묶어서 묶여주십시오, 묶여져 살기를 원합니다 하고 자신을 맡긴 그 결과, 그건 본인의 선택입니다. 하나님의 용서, 십자가의 용서의 사랑을 끝까지 거절하고 나는 죄가 좋습니다. 돈이 좋습니다. 세상에 TV가 더 좋고 쾌락이 더 좋습니다 하고 자신을 사단에게 맡겨져서 묶여진 사람을 저주를 받은 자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예, 다시 얘기합니다. 그 상태가 계속 거절한 상태가 결과적으로 확정이 된 사람들입니다. 확정이 된 상태를 성령을 거역한 죄라고 부르고 있어요. 성령은 끊임없이 계속해서 우리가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용서와 사랑을 받아들이기를 호소하고 또 호소하고 또 호소하십니다. 그러나 마지막에 하나님의 성령도 어찌할 수 없는 마지막 선이 있습니다. 그거는 개인마다 다 다릅니다. 굳어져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흔히 화인 맞았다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불로 달구어진 빨간 쇠에 박힌 도장을 가지고 소 엉덩이나 짐승 엉덩이에다 찍습니다. 그러면 그거는 죽을 때까지 그대로 굳어 있어요. 새살이 올라오지 않아요. 굳어져 버린 것입니다. 그걸 우리가 흔히 불도장, 화인을 맞았다고 표현합니다. 양심이 굳어져 버린 것입니다. 그것은 어찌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용서를, 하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거절한 상태로 굳어진 상태, 그것을 성령을 거역한 죄 혹은 사망에 이르는 죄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하나님의 성령이 끊임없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끊임없이 호소하시고 계십니다. 가장 비참한 형편은 그 성령이 우리에게서 완전히 떠나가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6장 2절에 다시 말하지만 오늘 지금이 바로 구원의 시간이고 은혜의 시간입니다. 회개하고 용서받을 수 있는 은혜의 시간입니다. 지금입니다. 다음 순간이 아닙니다. 바로 지금입니다. 그래서 성령은 끊임없이 바로 지금 결정하라고 말합니다. 지금 결정하라고. 내일이 아니고 바로 지금이라고 말합니다. 이 은혜에 우리가 머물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